뮤지컬 배우 겸 가수 김준수가 한 여성 BJ로부터 무려 8억 4천만 원이라는 거액을 갈취당한 사건이 밝혀지며 연예계는 물론 대중들에게 충격을 안기고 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점은 사건이 단순한 협박을 넘어 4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계획적이고 교묘하게 진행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김준수와 여성 BJ는 2019년에 처음 만나게 되었습니다. 당시 두 사람은 비교적 평범한 대화를 나누는 사이였으나 여성 BJ는 이 대화를 몰래 녹음해 사건의 씨앗을 심었습니다. 2020년부터 그녀는 이 녹음 파일을 SNS에 유포하겠다며 협박을 시작했고, 김준수는 연예인으로서 이미지 손상에 대한 우려로 요구를 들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특히 그녀는 녹음 파일의 내용을 부풀리고 조작된 정보를 포함해 김준수를 심리적으로 압박했습니다. 이에 대해 소속사는 김준수가 해당 파일에 담긴 내용과 관련해 어떠한 잘못도 없었다며 여성 BJ가 김준수의 공인으로서의 위치를 악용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여성 BJ의 요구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반복적으로 김준수를 찾아가 압박했고 총 11차례에 걸쳐 금품을 요구하며 거액을 갈취했습니다. 이 여성은 단순히 금전적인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약물 구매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이러한 범죄를 저질렀다는 사실이 경찰 조사에서 밝혀졌습니다. 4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김준수가 왜 신고를 망설였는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김준수는 자신의 이미지와 명성을 보호하기 위해 상황을 조용히 처리하려 했지만 요구가 점점 과도해지자 더 이상 견딜 수 없었습니다. 결국 그는 경찰에 신고하며 사태를 공론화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김준수는 사건이 터진 직후 팬들에게 직접 심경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는 지난 5년간 끊임없이 괴롭힘을 당해왔다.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며 이번 사건을 공개하게 된 이유를 밝혔습니다. 이어 나는 건강한 성인 남성으로서 자연스러운 만남을 가졌을 뿐 어떤 불법 행위도 저지르지 않았다며 자신을 둘러싼 억측을 부인했습니다. 그는 또한 나뿐만 아니라 추가 피해자가 6명 이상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 용기를 냈다. 더 이상의 피해를 막기 위해 끝까지 싸울 것이라며 강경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소속사 역시 김준수는 명백한 피해자이며 법적으로도 도덕적으로도 전혀 잘못이 없다며 이번 사건을 통해 비슷한 피해가 반복되지 않도록 강경 대응에 나설 것을 선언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김준수 외에도 이 여성 BJ에게 피해를 입은 연예인들이 존재한다는 점입니다. 경찰 조사에 따르면 그녀는 연예계 내에서 다른 유명 인사들에게도 비슷한 방식으로 접근해 금품을 갈취했습니다. 현재 그녀는 특정경제범죄가중처벌법상 공갈 혐의로 구속영장이 청구된 상태이며 그녀의 추가 범행 여부를 둘러싼 수사가 진행 중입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개인 간의 범죄를 넘어 연예계의 구조적 문제를 여실히 드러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심리학자 강민정 교수는 연예인은 일반인보다 훨씬 더 협박에 취약하다. 대중의 사랑을 먹고 사는 직업이기에 사소한 스캔들에도 큰 타격을 입는다고 분석했습니다. 법률 전문가 이지훈 변호사 역시 이번 사건은 연예계 전반에 만연한 사생활 협박 문제의 심각성을 다시 한번 조명하는 계기라며 법적 보호 장치 강화와 함께 연예인 개인의 대응 능력을 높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김준수의 팬들은 이번 사건에 대해 깊은 안타까움을 표현하며 그를 향한 지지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한 팬은 김준수는 항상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하며 열심히 활동해왔다. 이런 악의적인 범죄에 피해를 입었다는 게 너무 화가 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SNS에는 김준수가 오랜 시간 고통 속에서도 묵묵히 버틴 모습이 너무 안쓰럽다. 이번 기회에 진실이 밝혀져서 더 이상 피해가 없었으면 좋겠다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네티즌들은 왜 처음부터 경찰에 신고하지 않았는지 이해할 수 없다며 비판적인 시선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 소속사는 연예인의 위치상 불리한 상황을 피하려다 벌어진 일이라며 김준수를 변호했습니다. 김준수는 이번 사건에도 불구하고 데뷔 20주년을 기념하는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마치며 여전히 팬들과의 약속을 지켜가고 있습니다. 그는 공연에서 여러분 덕분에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다며 눈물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김준수는 앞으로도 가수와 뮤지컬 배우로서의 활동을 멈추지 않을 것을 약속하며 팬들에게 더 나은 모습으로 보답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김준수를 둘러싼 이번 사건은 연예인 개인의 문제가 아닌 사회 전체의 문제를 시사하고 있습니다. 대중의 무분별한 호기심과 연예인의 사생활 침해, 그리고 이를 악용한 범죄 행위가 결합된 결과물인 만큼 이번 사건을 계기로 제도적 개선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김준수는 분명 이번 사건의 피해자입니다.
그가 앞으로도 음악과 뮤지컬 무대에서 다시 활짝 웃는 날이 오기를 모두가 기대하고 있습니다. 법의 정의가 바로 서고 김준수의 억울함이 해결되는 순간 또 다른 희망의 무대가 열릴 것입니다.